자, 이게 브이 텐 에프인데요. 그 덜덜이 증상이 엄청나게 심했던 거예요. 거의 뭐 무서울 정도로 막 튀었던 건데, 자, 한번 스위치 한번 눌러주세요. 자, 지금 덜덜이는 이제 고쳤어요. 고쳤는데 문제는 이게 아직도 고쳐진 게 아니고요. 어, 지금 약간 미 왔다 갔다 해봐, 앞뒤로. 자, 잠깐만요. 움직여봐요. 움직여봐. 자, 또 지금 바짝 대고 있는 거거든요. 음, 움직여봐. 음, 됐어. 자, 지금 앞뒤로 움직일 때 지금 덜덜이는 없지만 또또똑 또똑 이렇게 그 이빨 갈린 소리 막 나고 그러잖아요. 지금 이게 베어링이 지금 안에 깨진 것 같아요. 베어링이 깨져서 지금은 안 나는 것 같지만 아마 타다 보면은 또 덜덜이 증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보통은 그 축이 갈림이 심해서 이제 나는데 얘 같은 경우는 베어링에 이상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지금요. 지금은 안 나타나는데 잘못하면 또 나타날 수도 있어요. 지금 몇 번 더 테스트는 해보겠습니다. 현재는 하여간 덜덜이는 잡았어요. 잡았는데 저는 좀 완벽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